네. 오늘 저희와 함께 파고들 자료는요. 음, 시니어 디지털 문해력 향상을 위한 스마트폰 특강, 그리고 딥페이크 예방 교육 내용입니다. 최신 스마트폰 속 에이아이 기능부터 또 디지털 세상의 좀 위험한 부분까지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내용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특히 그 갤럭시 에스이십삼, 에스이십사, 뭐 에스이십오 같은 최신폰에 들어가는 구글 제미나이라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있거든요. 이게 일상을 어떻게 바꾸는지, 또 반대로 딥페이크는 얼마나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지 어, 좀 자세히 들여다볼게요. 에이아이, 인공지능 하니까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쉽게 말하면 그냥 스마트폰 안에 엄청 똑똑하고 뭐든 빨리 배우는 비서가 하나 생겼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똑똑한 비서요. 재밌네요.
네, 우리가 시키는 말도 알아듣고 그림도 보고 글도 이해하고요. 이 제미나이가 이제 여러 기능들의 핵심 두뇌 역할을 하는 거죠.
오, 그럼 첫 기능부터 좀 알아볼까요? 되게 흥미롭던데 실시간 통역 기능이요. 제가 듣기로는 외국인이랑 통화할 때 제가 한국어로 말하면 바로 상대방 언어로 통역되고 반대로 상대방 말은 한국어로 번역된다고요. 전화기 너머로요.
네, 맞습니다. 그 통화 중에 화면에 통화 어시스트라고 뜨거든요. 그걸 누르시거나 아니면 폰 위쪽 그 퀵 패널에서 통역 기능을 쓰시면 돼요. 그리고 마주보고 대화할 때도 화면을 이렇게 반 나눠서 통역 내용을 보여주고요.
아, 마주보고도요?
네, 특히 자료에서 보니까 어르신들은 그냥 듣는 것보다 화면에 글자가 같이 보이는 걸 훨씬 편하게 느끼신대요.
아, 그렇겠네요. 눈으로 확인하는 게.
네, 그쵸. 뭔가 시각적으로 확인되니까 더 안심이 되는 거죠. 뭐 여행 가서 식당에서 주문하거나 길 물어볼 때, 아, 이거 정말 유용하겠죠.
그럴 것 같아요.
미리 필요한 언어팩을 좀 다운받아둬야 하는 언어들도 있습니다.
아, 미리 준비가 필요하군요. 화면에 글자 뜨는 게 중요하다는 거 저도 공감되네요. 근데 정보 검색 방식도 어, 이게 완전히 새로워졌다고 들었어요. Circle to Search라고 하던데요. 뭐 인터넷 화면이나 사진 보다가 심지어 카메라로 뭘 비추다가도 홈 버튼 길게 누르고 동그라미만 치면 바로 검색이 된다고요?
네, 맞아요. 예를 들어 길 가다가 어, 저 꽃 이름 뭐지? 싶을 때나 티비 보는데 저 배우가 입은 옷 궁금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바로 동그라미 쳐서 검색하는 거죠.
와, 그건 저도 진짜 탐나는데요.
네. 그 자료에 따르면 어르신들이 처음에는 홈 버튼 길게 누르는 거 좀 낯설어 하시는데 몇 번 해보시면 오히려 글자 입력하는 것보다 훨씬 편하다고 느끼신대요.
하긴 손가락으로 그냥 쓱 그리면 되니까.
그렇죠. 훨씬 직관적이죠.
타이핑보다 훨씬 편하겠네요. 그리고 긴 글이나 유튜브 영상 같은 거 요약도 된다면서요. 기사나 영상 보다가 이거 요약 좀 해줘 이렇게 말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핵심만 딱 정리해준다니 와, 요즘같이 바쁠 때 정말 좋겠는데요.
그렇죠. 시간이 부족할 때 정보의 핵심만 빨리 파악하는 데는 정말 그만이죠.
특히 뭐 정보가 너무 넘쳐나서 뭘 봐야 할지 막 막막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에이아이 도움받으면 훨씬 효율적이고요.
사진 편집 기능도 이야기가 많더라고요. 특히 그 생성형 편집인가요? 단체 사진 같은 거 찍었는데 아, 이 사람 좀 지우고 싶다거나 위치를 옮기고 싶을 때 그 부분을 이렇게 선택하면 에이아이가 배경을 알아서 자연스럽게 채워준다면서요. 이게 진짜 가능한가요?
네, 가능합니다. 뭐 마법 같다고들 하시죠. 흐릿한 옛날 사진을 선명하게 만들거나 흑백 사진에 색깔을 입히는 것도 되고요.
와,
영상 편집할 때도 주변 시끄러운 소리 좀 줄여주고 아니면 영상에서 중요한 부분만 모아서 짧은 하이라이트 영상을 자동으로 뚝딱 만들어주기도 하고요.
이야, 대단하네요.
근데 이제 에이아이가 이렇게 현실을 막 편집하고 심지어 없는 걸 만들어내기도 하는 강력한 힘을 가졌다는 건 동시에 우리가 좀 경계해야 할 부분도 있다는 뜻이거든요. 바로 딥페이크 문제입니다. 이 기술이 악용될 때 위험성이요.
아, 그 얘기군요. 기술의 양면성이네요, 정말. 딥페이크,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특정 인물의 얼굴이나 목소리를 완전 진짜처럼 조작하는 거잖아요.
네.
유명인 사칭해서 투자 사기 치는 거 얼마 전에 배우 정우성 씨 사례도 크게 뉴스 났었죠.
네, 맞아요. 그런 사례가 있었죠.
또 뭐 가족이나 친구 목소리로 전화 와서 급하게 돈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다고요? 목소리까지 똑같으면 진짜 속기 쉬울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그래서 교육 자료에서도 가장 강조하는 게 일단 멈춤, 그리고 직접 확인이에요. 아무리 익숙한 얼굴, 익숙한 목소리라도 특히 돈 이야기가 나온다거나 의심스러운 링크를 보내면 바로 반응하지 마시고요. 꼭 반드시 전화를 다시 걸어서 본인이 맞는지 그 상황이 진짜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.
아, 무조건 확인해야 되는군요. 귀찮더라도.
네, 귀찮더라도 그 이중 확인이 필수예요. 그리고 혹시 영상통화를 하게 되더라도 상대방 표정이나 입모양이 좀 어색하진 않은지, 목소리 톤이 부자연스럽진 않은지 좀 유심히 보는 습관도 중요하고요.
네, 일단 멈추고 직접 확인. 꼭 기억해야겠네요. 근데 혹시라도 피해가 의심되면 어떡하죠? 혼자 해결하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.
그럼요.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. 당황하지 마시고 즉시 경찰 일일이에 신고하시거나 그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 전화번호가 영이칠삼오 팔구구사거든요. 이런 곳에 연락해서 상담받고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혼자 끙끙 앓다 보면 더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.
알겠습니다. 일일이나 지원센터로 바로 연락하는 거군요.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 에이아이 스마트폰이라는 게 잘만 쓰면 언어 장벽도 없애주고 정보 찾기도 쉬워지고 정말 세상을 편리하게 만드는 도구인데 동시에 딥페이크 같은 디지털 세상의 새로운 위험에 대한 대비도 꼭 필요하다. 뭐 이런 말씀이시네요.
네, 정확합니다. 기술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테니까요. 그 혜택은 우리가 충분히 누리되 항상 어, 이게 진짜인가? 하고 비판적으로 정보를 대하는 자세, 이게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시대입니다. 결국 현명한 사용자가 되는 게 중요하겠죠.
네, 맞아요.
오늘 살펴본 강의 자료 중에 그런 내용도 있었다고 해요. 에이아이, 그러니까 제미나이를 이용해서 아이 이름을 딱 넣어서 즉석에서 맞춤 동화책을 만들어주는 시연도 있었다고요.
아, 네. 그런 시연도 있었죠.
에이아이가 단순히 정보 요약이나 분석을 넘어서 이렇게 개인에게 딱 맞는 창작물까지 만들어낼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 에이아이 기술로 어떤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? 뭐 나만의 특별한 요리책, 아니면 내 인생 이야기를 담은 짧은 다큐멘터리 같은 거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.